안녕하세요. 언제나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환경지킴이 환경이입니다. 오늘은 울산과학관 1층 어린이과학체험관에 나와보았습니다. 이곳에 친환경 에너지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환경이가 꼭 체험해봐야 하는 전시물이겠죠. 과연 어떤 전시물일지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 있을까? 친환경 에너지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전시물 어디 있을까? 어? 찾았다! 여기 있네요. 바로 친환경 에너지를 만들어요입니다. 우와, 어떤 에너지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 궁금한데요. 자세히 보니까 도로의 가로등과 건물에 모두 불이 꺼져 있어요. 도시가 너무 어두운데 수상한데요. 어떻게 하면 환하게 불을 밝혀볼 수 있을까요? 아, 여기 방법이 있어요. 여기 있는 체험 발판위를 열심히 뛰어보면 잠시 후에 도시의 불이 밝혀진대요. 이 환경이가 직접 발판위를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영차. 우와, 멋지다. 여러분, 드디어 환하게 불이 켜지기 시작했어요. 우와. 어? 알겠다. 이 전시물은 바로 조력발전의 원리를 체험하는 곳이었어요. 여기 발판 위를 뛰면 내부에 있는 모터 펌프가 물을 퍼올려서 수문에 설치된 터빈을 회전시켜 전기를 만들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전기로 가로등과 건물의 불을 밝혀주는 것이었어요. 와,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전시물이네요. 이 환경이가 직접 조력발전의 원리로 전기를 생산했습니다. 우와, 진짜 멋지다. 이렇게 직접 친환경 에너지를 만들어 본다는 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전시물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울산과학관에까지 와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서 지금 체험해보고 알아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우리 조력발전 이외에 또 다른 친환경 에너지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야기 나눠볼게요. 먼저 태양열과 태양광을 이용한 태양열 태양광 발전, 그리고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풍력 발전, 물의 힘을 이용하는 수력 발전, 수소 에너지, 그리고 해수의 파도를 이용한 파력 에너지, 마지막으로 지열을 이용한 지열 발전 등등 모두 친환경 에너지라고 할 수 있답니다. 어때요? 환경을 생각하고 에너지로도 기능하는 친환경 에너지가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죠?
자, 오늘은 울산과학관 어린이과학체험관에서 저 환경이와 함께 친환경에너지를 만들어요를 체험해봤습니다. 재미있는 체험을 통해서 조력발전의 원리도 알아볼 수 있고 굉장히 즐겁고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저 환경이처럼 꼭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환경사랑, 환경지킴이 환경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